재미있는 고사성어 시벌로마. 고대 중국 당나라 때 일이다. 어느 더운 여름날 한 나그네가 길을 가다가 정자나무 그늘에서 잠시 쉬는데 이상한 장면을 목격하였다. 농부가 밭에서 열심히 일하는 말에게 계속 채찍질하는 모습을 본 것이다. 이를 지켜보던 나그네는 말에게 안쓰러운 마음이 들어 농부에게 물었다. 아, 열심히 일하는 말에게 왜 자꾸만 채찍질하는 거요? 그러자 농부가 대답했다. 자고로 말이란 놈은 가혹하게 다뤄야 깨를 부리지 않고 열심히 일을 합니다. 나그네는 이 말을 듣고 매우 안타까워하며 아, 시벌로마, 열심히 일하는 말에게 벌을 주는구나 하고 탄식을 했다. 이 표현은 오늘날 열심히 일하는 사람에게 오히려 부당한 대우라는 상황을 풍자적으로 지적할 때 사용되며 특히 직장에서 부하 직원에게 가혹한 상사를 비꼬는 데 쓰입니다. 발음이 강하게 변형되면서 욕설처럼 오해되기도 하지만 본래는 고사성어로 유래된 표현입니다.